여러분 손에 들려있는 이 아이폰, 정말로 여러분의 소중한 금융자산을 빈틈없이 지켜줄 거라 믿으시나요? 겉으로 보기엔 어떤 공격도 막아낼 것 같은 견고한 성벽처럼 보이지만 단 한 번의 사소한 부주의로 이 모든 방어선이 속절없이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아이폰을 사용하면서 왠지 모를 안도감을 느끼실 겁니다. 나는 괜찮겠지, 아이폰인데 설마 하는 막연한 믿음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습니다. 우리를 노리는 사기 수법들은 기술적인 허점은 물론 인간의 심리를 꿰뚫는 교묘한 함정으로 가득하죠. 바로 그 안전하다는 믿음의 빈틈을 파고드는 사기꾼들의 실체를 오늘 이 자리에서 낱낱이 파헤쳐 볼 겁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모르는 새에 위협이 다가오고 있을지 모릅니다. 일상 속에서 마주칠 수 있는 사기의 징후들은 무엇이고 어떻게 하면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굳건히 지켜낼 수 있을지 그 현실적인 방안들을 함께 찾아보시죠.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닐 테니까요. 그렇다면 이 완벽해 보이는 함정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모든 사기의 첫걸음은 바로 신뢰를 파고드는 미끼에서 출발합니다. 아이폰을 쓰는 우리는 으레 안전할 거야 하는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있죠. 사기꾼들은 바로 그 믿음을 역이용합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의심하지 않을 만한 아주 그럴듯한 모습으로 우리의 문을 두드리죠. 마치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온 것처럼 위장한 메시지, 이른바 스미싱 문자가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때로는 택배가 지연되고 있다는 알림, 혹은 정부 지원금을 신청하라는 유혹, 심지어 은행 계좌에 문제가 생겼으니 확인해달라는 긴급한 연락으로 가장하기도 합니다. 이 메시지들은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공공기관이나 금융회사, 택배사 등을 사칭하는데요. 그 디자인과 문구는 놀라울 정도로 정교해서 얼핏 봐서는 진짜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마치 진짜처럼 보이는 가짜 링크를 첨부하거나 특정 앱을 설치하도록 유도하며 우리의 경계심을 서서히 허물어뜨리죠. 여러분의 아이폰 화면에 갑자기 뜬 은행 알림, 혹은 미심쩍지만 어딘가 급해 보이는 택배 문자, 혹은 정부기관을 사칭한 메시지를 무심코 읽고 링크를 클릭하려던 순간, 바로 그 순간이 완벽한 함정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너무나 깔끔하고 진짜 같아서 저도 모르게 진짜인가 하고 생각하게 만드는 위조된 로그인 화면은 우리의 의심을 잠재우기에 충분하죠. 이처럼 사기꾼들은 우리가 가진 아이폰은 안전하다는 믿음이라는 방패를 우회하여 우리의 마음속 가장 약한 부분을 공략하는 겁니다. 단순히 메시지를 읽는 것을 넘어 그들이 건네는 링크를 클릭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그들의 정교한 웹사이트로 이동하게 됩니다.
겉으로는 너무나도 평범하고 익숙한 은행 웹사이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모든 정보가 고스란히 사기꾼들에게 넘어가는 위험한 통로인 셈이죠. 여러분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뜨고 아무 의심 없이 정보를 입력하려는 바로 그 찰나 완벽한 함정의 문이 스르르 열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뜨고 아무 의심 없이 정보를 입력하려는 바로 그 찰나 완벽한 함정의 문이 스르르 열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처럼 정교한 가짜 로그인 화면에 속아 정보를 입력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사기꾼들의 교묘한 심리전 속으로 깊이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그들은 단순히 정보를 빼내는 것을 넘어 우리의 의심을 잠재우고 확신으로 바꾸는 치밀한 과정을 거치죠. 마치 안심해도 좋다는 듯 다음 단계로 유도하며 우리의 경계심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의 아이폰 화면에 보안 강화를 위해 앱을 설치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뜬 적은 없으신가요? 혹은 현재 계정에 오류가 발생했으니 상담원 연결을 위해 특정 앱을 깔아야 한다는 안내를 받아본 적은 없으신가요? 이 모든 것이 사기꾼들이 파놓은 또 다른 함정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앱스토어에 없는 가짜 앱을 설치하도록 유도하며 이 앱의 아이콘이나 이름은 우리가 평소 사용하는 은행 앱과 너무나 흡사해서 육안으로는 거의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심지어 앱을 설치하는 과정에서도 마치 정상적인 앱처럼 설치 진행바가 움직이고 마치 진짜처럼 보이는 복잡한 보안 절차를 요구하기도 하죠. 이러한 과정 하나하나가 우리의 의심을 어쩌면 진짜일지도 몰라 하는 확신으로 바꾸는 겁니다. 손가락이 가짜 앱을 설치하는 버튼을 누르고 그 앱이 요구하는 대로 이름, 주민등록번호, 계좌 정보는 물론 심지어 공인인증서 비밀번호까지도 아무런 의심 없이 입력하게 만드는 거죠. 이때 아이폰의 강력한 보안 기능은 우리의 눈에 마치 무력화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아이폰은 안전해라는 믿음이 강한 만큼 우리는 이러한 이상 징후를 알아채기 더욱 어려워지고요. 예를 들어 아이폰 설정에서 앱 권한을 확인하려 해도 그들은 이미 교묘하게 권한을 탈취했거나 혹은 우리가 직접 그들에게 권한을 넘겨주도록 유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알 수 없는 오류 메시지를 계속 띄우며 정보를 재입력하게 하거나 가짜 상담원과의 연결을 통해 추가적인 개인 금융 정보를 요구하기도 하죠. 이 모든 과정은 피해자가 스스로 정보를 넘겨주도록 하는 심리적 조작의 연속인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것이 정점에 다다르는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오죠. 우리가 입력한 수많은 개인정보와 금융인증수단들이 고스란히 사기꾼들의 손에 넘어가 버리는 바로 그 찰나 말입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더 이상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에서 알 수 없는 거액의 이체 메시지가 갑자기 팝업되거나 혹은 여러분의 아이폰 화면이 갑자기 검게 변하고 마치 누군가 원격으로 조작하는 것처럼 움직이는 모습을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사기를 당했다는 것을 인지하는 순간은 이미 늦어버린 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황한 마음으로 은행이나 금융기관에 전화를 걸어보지만 이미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은 알 수 없는 계좌로 모두 이체된 뒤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텅 비어버린 계좌 잔고 화면을 마주하는 그 순간의 충격과 절망감은 상상하기도 어렵습니다. 이처럼 사기꾼들은 우리의 아이폰을 마치 우리의 손안에 있는 금융 탈취 도구로 활용하며 우리의 모든 것을 빼앗으려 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 이 교활한 사기꾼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치 견고한 성처럼 보이는 아이폰에도 분명 방패가 존재하고 그 방패를 굳건히 세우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혹은 간과하고 있었던 아이폰의 강력한 방어선과 사용자 스스로 갖춰야 할 핵심 전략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전 회차에서 보셨던 사기 시나리오를 떠올리면서 각 단계에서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었을지 함께 고민해보는 거죠. 가장 먼저 공식 앱스토어 외의 출처에서 앱을 설치하는 행위는 절대적으로 피해야 합니다. 아이폰의 앱스토어는 애플이 수많은 앱들을 철저히 검토하고 안전성을 확인한 후에야 등록하는 마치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엄격한 심사를 거쳐 검증된 제품만 판매하는 백화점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기꾼들은 종종 문자 메시지나 수상한 웹사이트를 통해 비공식적인 경로로 앱 설치를 유도하는데요. 이런 앱들은 겉으로는 정상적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금융정보를 빼돌리거나 아이폰을 원격으로 조종하는 악성 코드를 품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공식 앱스토어에서 직접 앱 이름을 검색하여 설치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아무리 급박한 상황처럼 느껴져도 정식 경로를 통해서만 앱을 내려받는 것이 안전의 첫걸음입니다. 다음으로 2단계 인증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2단계 인증은 아이디와 비밀번호만으로는 계정에 접근할 수 없도록 추가적인 인증 절차를 요구하는 보안 기능이죠. 마치 문을 잠그는데 하나의 자물쇠가 아닌 두 개의 자물쇠를 채우는 것과 같습니다. 비밀번호가 문을 여는 첫 번째 열쇠라면 2단계 인증은 등록된 다른 기기로 전송되는 코드나 생체 인식처럼 두 번째 열쇠를 요구하는 방식입니다. 만약 사기꾼들이 어떻게든 여러분의 비밀번호를 알아냈다고 해도 2단계 인증이라는 견고한 벽 앞에서 좌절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소중한 금융 자산이 담긴 은행 앱이나 중요한 개인정보가 연결된 계정에는 반드시 2단계 인증을 설정해두세요. 또한 우리에게 도착하는 메시지 속 링크를 무심코 클릭하기 전에 한 번 더 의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스미싱 메시지는 정부기관이나 금융회사, 택배회사 등을 사칭하며 긴급한 상황을 연출하곤 하죠. 링크를 클릭하기 전에 그 주소가 정말 공식 웹사이트와 일치하는지 혹은 의심스러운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지는 않은지 손가락으로 길게 눌러 미리 확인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설령 주소가 그럴듯하게 보여도 공식 앱이나 웹사이트를 직접 방문하여 정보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만약 의심스러운 메시지를 받았다면 해당 기관의 공식 고객센터로 직접 전화해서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겠죠. 마지막으로 아이폰 설정 메뉴 안에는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보안 기능들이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알 수 없는 출처의 앱 설치를 차단하는 옵션을 활성화하거나 각 앱이 어떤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지 권한 설정을 주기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아이폰 운영체제를 항상 최신 버전으로 유지하는 것 역시 잊지 마셔야 합니다. 애플은 보안 취약점을 발견하면 즉시 업데이트를 통해 보완하기 때문에 최신 소프트웨어는 곧 가장 강력한 방어막이 되어줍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아이폰을 더욱 튼튼한 방패로 만들어줄 겁니다. 아이폰의 기술적인 방패는 분명 강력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튼튼한 방패라도 방패를 든 사람이 방심하거나 잘못된 판단을 내린다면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겠죠. 사기꾼들은 바로 이 지점, 즉 우리의 인간적인 취약성을 가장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기술적인 허점을 노리기보다는 우리의 심리적인 불안감, 호기심 또는 긴급함이라는 감정을 교묘하게 자극하여 스스로 문을 열게 만드는 것이죠. 결국 가장 강력한 방어선은 최신 보안 기술을 아는 것을 넘어 우리 스스로가 경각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배우며 지식을 쌓아가는 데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오늘 배운 내용들을 미리 알고 있었다면 앞서 보았던 아찔한 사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여 소중한 자산을 지켜낼 수 있었을 겁니다. 내가 이 정보를 몰랐다면 큰일 날 뻔했다는 안도감과 동시에 앞으로는 절대 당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다지는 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아이폰을 둘러싼 치밀한 금융사기의 실체를 파헤치고 그 속에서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는 방어 전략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이미 아이폰과 떼려야 뗄 수 없는 디지털 금융 환경 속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다룬 이야기는 단순히 사기 예방이라는 차원을 넘어 이 시대를 살아가는 디지털 시민으로서의 필수 역량을 갖추는데 중요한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그만큼 사기 수법 또한 더욱 교묘해지겠죠. 당신의 아이폰이 손안에 있는 한 당신의 금융생활은 계속될 것이며 그 과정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위협의 시험대에 오를 것입니다. 이 디지털 정글 속에서 오직 알고 대비하는 자만이 스스로를 지키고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이자 동시에 희망의 메시지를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제 우리 손안의 아이폰을 더욱 든든한 방패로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앞서 우리가 마주했던 아찔한 사기 시나리오 속에서 현명하게 대처하여 소중한 자산을 지켜낼 수 있었던 핵심 전략들을 함께 짚어보시죠. 첫째, 앱은 반드시 공식 앱스토어를 통해서만 설치해야 합니다. 아이폰은 공식 앱스토어 외의 경로를 통한 앱 설치를 엄격히 제한하며 사용자를 보호하고 있죠. 만약 출처를 알 수 없는 링크나 메시지를 통해 앱 설치를 유도한다면 그것이 아무리 그럴듯한 은행이나 공공기관 앱처럼 보여도 절대 다운로드하거나 실행해서는 안 됩니다. 의심스러운 메시지를 받았다면 해당 기관의 공식 웹사이트를 직접 방문하거나 앱스토어에서 앱 이름을 검색하여 정품을 설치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이 원칙만큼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둘째, 2단계 인증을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단 하나의 비밀번호만으로는 여러분의 모든 계정을 지키기에는 세상이 너무 위험해졌습니다. 아이폰의 아이클라우드 계정은 물론 은행, 메신저 등 중요한 서비스에는 반드시 2단계 인증을 설정하여 이중 잠금 장치를 걸어두세요. 비밀번호가 유출되더라도 추가 인증 절차 덕분에 해커가 여러분의 계정에 쉽게 침입할 수 없게 됩니다. 잠시의 수고가 엄청난 피해를 막아주는 결정적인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셋째, 메시지나 이메일 속 링크를 대하는 태도를 바꾸셔야 합니다. 피싱 사기의 대부분은 교묘하게 위장된 링크 클릭에서 시작되곤 합니다. 긴급한 상황을 가장하거나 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문구로 링크 클릭을 유도하죠. 이때 무심코 누르기 전에 잠시 멈춰서 주소, URL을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공식 기관의 주소와 철자 하나라도 다르거나 알 수 없는 이상한 문자가 섞여 있다면 10중 8구 피싱 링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은행이나 택배사의 메시지처럼 보여도 공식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직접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한 번 더 확인하는 여유가 당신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핵심 습관이 될 것입니다. 넷째, 아이폰의 설정 메뉴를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설치하지 않은 앱이 없는지 혹은 특정 앱에 과도한 권한이 부여되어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금융 앱이 굳이 마이크나 카메라, 위치 정보에 접근할 필요는 없을 테니까요. 불필요한 권한은 과감하게 해제하여 잠재적인 위협 요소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아이폰의 보안 관리자라는 마음가짐으로 능동적인 자세를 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처럼 구체적인 방어 전략들을 하나씩 짚어보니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방법으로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는 사실에 안도감이 드시죠. 아이폰의 강력한 보안 시스템은 분명 존재하지만 그 견고한 방패 뒤에는 언제나 인간의 취약성을 노리는 사기 수법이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허점을 찾기보다는 우리의 불안감, 호기심, 그리고 긴급함이라는 감정을 교묘하게 자극하여 스스로 문을 열게 만드는 것이죠. 결국 가장 강력한 방어선은 최신 보안 기술을 아는 것을 넘어 우리 사용자 스스로가 경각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배우며 지식을 쌓아가는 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내가 이 정보를 몰랐다면 큰일 날 뻔했다는 안도감과 더불어 앞으로는 절대 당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다짐을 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아이폰이 손안에 있는 한 디지털 금융생활은 계속될 것이며 그 안전한 항해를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대비하는 현명한 디지털 시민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